안녕하세요, 바라커입니다. 오늘은 핸드드립을 이용한 아이스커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용할 dripper는 오리가미 dripper이고 원두는 페루 카스카스 washed입니다. 원두 사용량은 이십 그램 정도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물은 구십오 도에서 백 도 사이의 온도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먼저 원두를 분쇄하겠습니다. 분쇄는 마리슈타이거 그라인더로 하겠습니다. 원두는 이십 그램을 사용하겠습니다. 네, 지금 딱 이십 그램입니다. 이 제품은 그라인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먼저 분쇄부터 한 다음에 다른 dripper라든지 여러가지 작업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분쇄도는 삼 번에 맞춰서 할 거고요.
이 제품 장점이 원두가 다 소진이 되면 자동으로 멈춘다는 겁니다.
조금 시끄럽기 때문에 닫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분쇄가 다 됐고요. 뒤집어 놓고 이십 그램 정도가 나왔습니다. 물은 엠엔 제품인데 온도 설정이 그렇게 막 세밀하게 되진 않아요. 그래서 백 도에서 설정을 해 놓겠습니다. 물이 데워지는 동안 향이 날아가는 것을 조금이라도 막기 위해 뚜껑을 덮어 두었습니다. 우선 dripper 예열을 먼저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는 아이스커피를 만들 거기 때문에 필터 rinsing이랑 dripper 예열만 하고 서버는 예열하지 않기 위해서 물을 많이 넣지는 않겠습니다. <clears throat> 원두는 흔들어서 leveling을 해줍니다.
뜸들이기는 물 육십 그램을 넣고 일 분 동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인성 바리스타님의 핸드드립 방식을 응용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 분이 지나면 다시 백 그램을 투입할 겁니다. 그리고 다시 일 분이 지나면 이십 그램만 투입하여 마무리하겠습니다. 방식은 거의 pour over 방식이고요. Pour over는 정확한 양, 시간을 잘 체크해서 넣으면 되는 드립 방식입니다. 네. 지금 십 그램이 오버해서 들어갔는데요. 이 분 삼십 초가 되면 무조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되었고요. 자, 이제 준비한 이거는 얼음물입니다. 얼음물을 약 한 이십 그램 정도 네, 더 추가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음컵을 준비해서
얼음 토출을 종료합니다.
자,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스커피 한 잔이 완성되었습니다. 아이스커피 만드는 방법은
서버에 얼음을 넣고 추출하는 방식도 있고 지금처럼 농도를 짙게 해서 찬물과 얼음을 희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